만월아, 언젠가 채워질 초승달. 제3화 믿을 수 있는 것.
습격! 습격이다!
상단주 어르신, 어서 회복약을 가져와!
상단의 반응은 빨랐다. 천막 안쪽에서 무기를 찬 병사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왔고 가슴에 화살을 맞은 상단주를 보자마자 서둘러 그를 안쪽으로 데려가려고 나섰다. 그러나 클라우드 용병단은 그들이 상단주를 치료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았다. 쓰러진 상단주를 표적 삼아 다시 한번 쏟아지는 화살이 병사들의 몸에 꽂혔다. 상단주를 지키려 했던 병사 하나는 상단주의 몸 위에 엎드린 채로 온몸에 고슴도치처럼 화살이 꽂혔다.
피해!
결국 병사들은 상단주를 포기하고 방패막이가 될 만한 물건을 들고 분분히 몸을 숨겼다. 화살비는 오래지 않아 그쳤지만 그럼에도 함부로 나서는 사람은 없었다.
감히!
용감하게 일어선 병사 하나의 가슴에 화살이 꽂히고 나자 나머지 병사들은 몸을 숨긴 채 때를 기다렸다. 잠시간의 적막. 긴 머리는 벌벌 떨고 있는 광대의 뒷머리에서 손을 뗐다. 상황은 위험했다. 전투는 시작되었고 지금 그들 두 사람은 적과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장이다.
우리가 맞을 수도 있었어.
특히 상단주를 향해 쏘아진 화살 이후 머리 위에서 비처럼 쏟아지던 화살비. 그건 긴 머리와 광대의 몸에 꽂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각도였다.
우린 소모품이야.
상단 쪽이든 클라우드 용병단이든 두 사람의 목숨은 어느 쪽에도 그리 소중하지 않다.
어서 도망쳐야 해.
긴 머리는 훌쩍거리는 광대의 뒷덜미를 잡아 끌었다.
아, 알았어.
그렇게 슬금슬금 물러서려고 하는데 처음에 그들을 맞이해 주었던 상단의 병사와 눈이 마주쳤다.
너희 설마...
이미 어깨에 화살을 한 대 맞은 상태로 보였다. 그는 쓰러져 있는 주변의 병사들을 한 번 보고 슬금슬금 도망치려는 두 소년을 보더니 사태를 짐작한 듯 했다.
너희도 한패거리냐?
씹어뱉듯 말한 병사가 충혈된 눈을 사납게 치켜떴다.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었다. 반쯤은 분노, 반쯤은 분풀이. 그는 조금 전에 빵과 물을 주었던 손으로 광대를 붙잡으려 들었다.
깜짝 놀란 광대가 네 발로 기어서 도망치려고 했지만 덥석 붙잡혔다. 어른의 팔은 길었다. 우악스런 손으로 잡아당기자 안 그래도 비쩍 마른 광대는 천뭉치처럼 가볍게 들렸다.
살려주세요!
이런 은혜도 모르는 쥐색!
처음에 상단주의 가슴에 꽂혔던 짧은 화살이 또 한 번 날아와 병사의 가슴을 꿰뚫었다. 병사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자신의 가슴을 한 번 내려다봤다가 입을 뻐끔거리면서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다. 광대는 혼이 빠져나간 듯한 얼굴로 허우적대며 바닥을 기었다. 자신의 뒷덜미를 잡고 있던 손을 풀어내려고 병사의 가슴을 뒷발로 마구 걷어찼다. 긴 머리는 병사의 부릅뜬 두 눈에서 생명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홀린 듯이 지켜보았다.
야, 김머리!
어?
가자! 대장이 왔어!
광대의 표정이 밝아져 있었다. 고난 속에서 구세주를 만난 듯한 얼굴이었다. 황급히 돌아보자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쇠사슬을 빙글빙글 돌리고 있는 펜이 보였다. 그러고 보니 땅이 진동하고 있었다. 언덕 위에서 뛰어내려온 용병들이 점점 가까워지는 소리였다.
모조리 쓰러뜨려!
용병들은 마치 사막에 불어오는 모래폭풍처럼 적들을 휩쓸었다. 상단의 병사들은 절박한 모습으로 반격을 해보려고 했으나 클라우드 용병단의 용병들은 그들의 상상 이상으로 강인하고 무자비했다. 특히 가장 앞장서서 달리는 단장 굴라크의 위세가 엄청났다. 그의 검을 한 번 이상 받아내는 병사가 단 한 명도 없을 정도였다. 검만 휘두르는 것도 아니었다. 가까이 다가오면 주먹을 휘두르고 발로 걷어차기도 했다. 그때마다 병사들은 장난감처럼 튕겨져 나갔다.
도망쳐!
전황은 순식간에 한쪽으로 기울어졌다. 겁에 질린 병사 한 명이 긴 머리와 광대 쪽으로 도망쳐 나왔다. 광기와 생존 본능에 물든 눈이 소년들을 노려봤다.
피해!
긴 머리가 본능적으로 그동안 연습하던 대로 주먹을 날리려는데 그보다 빨리 옆에서 날아온 쇠사슬이 병사의 다리를 칭칭 휘감았다. 펜이었다. 그는 능숙하게 쇠사슬을 잡아당겨 병사를 쓰러뜨린 뒤 아무렇지 않게 왼손으로 들고 있던 석궁을 쐈다.
퍽 소리와 함께 병사의 움직임이 멎었다.
대장,
펜은 감격한 광대의 등을 툭툭 두드려 주었다.
너희 둘 다 잘했다. 덕분에 이겼네.
대장, 우리 뒤를 따라왔구나. 그치, 역시 대장이야. 우릴 지켜준 거였어.
광대는 곧바로 회실거렸지만 긴 머리는 웃을 수 없었다.
애초에 우릴 사지로 보낸 게 팬인데.
물론 긴 머리는 그런 불만을 겉으로 드러낼 만큼 멍청하진 않았다. 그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전황을 살폈다. 이미 싸움이 끝난 거나 다름없었는데 놀랍게도 아직 죽지 않은 상단주가 가슴에 화살이 꽂힌 채로 지팡이를 휘둘렀다.
플레임!
새빨간 불꽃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동그랗게 뭉치더니 단장 굴라크를 노렸다.
마법!
용병들이 깜짝 놀라며 물러섰지만 굴라크는 달랐다. 그는 검을 휘둘러서 불꽃을 베어버렸다. 상단주는 그 공격이 최후의 발악이었던 것처럼 피를 토했고
쓸데없는 짓을.
부단장 카심이 상단주의 지팡이를 걷어찬 뒤 칼을 찔러 상단주를 쓰러뜨렸다.
우리가 이겼다!
싸움의 시작을 굴라크가 선언하듯 싸움의 끝도 그의 목소리가 결정했다. 용병들은 양손을 번쩍 들면서 짐승처럼 소리쳤다.
이겼다!
역시 우리 클라우드 용병단은 지지 않는다!
우와!
용병들이 야만적으로 소리쳤다. 싸움이 시종일관 일방적으로 전개되었기 때문에 큰 피해도 없었던 것 같았다.
의뢰품을 찾아라!
다 뒤져!
용병들은 신이 나서 천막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 안에서 뭔가 건질 게 없는지 살피는 듯했다. 모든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던 긴 머리는 몸에 묻은 모래를 툭툭 털어냈다. 싸움에서 이겼고 결국 살아남았다. 그렇지만 그는 전혀 기쁘지 않았다.
긴머리,
쇠사슬을 다시 허리에 칭칭 감은 펜이 다가와 어깨를 두드렸다.
어때? 처음으로 전투를 경험했는데 너랑 광대 덕분에 싸움이 쉽게 진행된 거야.
잘 모르겠어.
그래? 정신 없었겠지. 그래도 너 아까 주먹을 휘두르려고 했었지? 제법 자세가 잡혀있더라.
긴 머리는 펜이 그 와중에 자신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다는 것에 오싹해졌다. 그는 이 소년 부대의 대장이 그리 편치 않았다.
머리가 좋은 애들은 티가 나.
어깨 동무를 한 펜의 손바닥에 힘이 들어갔다. 펜은 남들이 잘 듣지 못할 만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금방 파악하니까 자기가 어떤 입장인지도 잘 알거든. 문제는 너무 잘 아는 바람에 딴 생각을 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아까 그 상단의 노인 말이야. 애들 데려가서 실험한다는 소문이 있어. 골렘을 연구한다나 어쨌다나. 그것 때문에 비싼 유물을 훔쳐가서 우리가 의뢰받은 거야. 어때? 인상이 좀 달라지냐?
긴 머리는 혼란스러웠다.
진짜야?
진짜지?
펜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긴 머리는 문득 그게 진짜든 아니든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장 중요한 건 그거다. 펜은 긴 머리가 상단의 노인에게 말을 걸던 것을 들었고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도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다. 숨이 차가워지는 것 같았다. 손끝이 저릿저릿했다.
나 너무 원망하지 마라. 쉬운 자리가 어딨어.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지. 부단장이 매번 입버릇처럼 말하잖냐. 우리? 돈 생기면 또 사오면 되는 놈들이야. 모르지. 이번에 의뢰하면서 돈을 벌었으니 또 어디서 애들 여럿 데려올지.
그 말을 하는 펜의 옆모습은 약간이지만 씁쓸해 보였다.
다 같이 미끼 노릇하는 것보단 낫지. 너희가 이번에 큰일 한 거다.
이 말은 변명일까 아니면 경고일까. 긴 머리가 아무런 대답도 못하는 사이 펜은 어깨를 툭툭 두드려줬다. 멀어지는 펜의 곁에는 아부하듯 방긋거리는 광대가 옆에 붙어 있었다. 문득 축축한 느낌이 들어서 옷을 더듬어 보니 엎드리고 구르면서 가슴에 품고 있던 선인장 열매가 뭉개진 듯했다. 긴 머리는 부서진 과육을 바닥에 버리면서 다시 한번 다짐했다. 어서 강해져야 했다. 사막처럼 황량한 세상에서 누군가를 믿는 건 사치였다. 상단에 습격했던 의뢰를 끝으로 용병단은 니할 사막 지역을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다. 사막을 벗어나자마자 날씨는 극적으로 변했다. 엘라스 산맥에 접어들자 새하얗게 눈을 맞은 높은 산봉우리들이 지평선 끝까지 펼쳐져 있었다. 처음엔 그 새하얗고 상쾌한 풍경들이 무척이나 신기하고 장관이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하루도 지나기 전에 그들은 니할 사막을 그리워하기 시작했다.
추워.
잘 때 쓰는 모포를 덮어. 몸을 꽁꽁 싸매면 덜 추워.
이미 몸에 감았지. 모포 남는 거 없어?
있을 리가 있냐?
아이들은 손에 집어들 수 있는 천조각은 모조리 모아서 몸에 둘둘 감았다. 온몸이 텁텁해지도록 몰아치던 먼지바람은 없어졌지만 대신 살갗을 애는 듯한 칼바람이 온몸을 저며왔다.
애치슨 씨 꼬리털 좀 자르면 안 돼? 목에 두르면 따뜻할 것 같은데.
미쳤냐? 카심이 들으면 난리 칠걸?
하긴 평소에도 우리보다 훨씬 귀한 몸이라고 난리를 치는데.
애치슨 씨는 짐마차를 이끄는 말 중에 가장 큰 말이었다. 덩치도 크고 잘 먹어서 회색빛 털에 윤기가 흘렀는데 특히나 풍성한 갈기와 꼬리털이 바람에 휘날릴 때마다 아이들은 그걸 잘라서 몸에 감고 싶은 충동을 느끼곤 했다.
야, 김말이!
펭귄처럼 모여서 오들오들 떨고 있던 아이들이 움찔했다. 잎사귀 하나 없이 앙상한 나무들 사이에서 오늘도 카심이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넌 네가 똑똑한 줄 아냐?
긴 머리는 그동안 공들여서 쌓아둔 장작을 카심이 걷어차는데도 가만히 서 있었다.
멍청하긴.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예.
겨우 장작 따위 쌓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잘 들어. 바로 저 옆에 있는 산 보이냐? 저기에 라이칸스로프가 살아. 너 같은 꼬마는 한 입에 뜯어먹는 괴물이지. 저 나무들 사이에는 스텀프도 있을걸. 네가 우리 용병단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지 알겠냐?
카심은 항상 어떻게든 겁을 주려고 노력하곤 했다. 긴 머리는 그때마다 덥수룩한 앞머리 속에 얼굴을 숨겼다.
예.
빨리빨리 움직여서 장작 쌓아둬. 알겠어?
예.
카심은 오늘도 답답해하면서 떠나갔다. 긴 머리는 보는 눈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한 뒤 능숙하고 빠른 손놀림으로 장작을 쌓았다. 장작을 쌓는 건 문제가 아니었다. 긴 머리에게 필요한 건 혼자만의 시간이었다.
주먹은 가벼우면서 명확하게
긴 머리는 머릿속에 용병단장 굴라크의 움직임을 떠올렸다. 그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긴 머리는 연습을 하면 할수록 그와 무척이나 흡사하게 움직일 수 있게 변해가고 있었다.
할 수 있어.
타고난 재능이 그를 더 높은 경지로 이끌었다. 긴 머리는 매일 똑같이 해가 질 때까지 몰입해서 수련을 이어나갔다. 그렇게 5년의 시간이 흘렀다.